남들 눈에는 참 성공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데 이상하게 내 마음은 왜 늘 불안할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 성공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감정, 바로 고기능 불안에 대해서 한번 차분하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자주 하시나요? 정말 지칠 때까지 노력했는데 왜 난 아직도 부족하게 느껴질까? 한번 잠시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만약 마음속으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아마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따뜻한 울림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네, 바로 그 감정, 그 끊임없이 나를 따라다니는 불안감에는 사실 이름이 있어요. 혹시 물 위에선 우아해 보이지만 그 아래에선 쉴 새 없이 발을 젓고 있는 백조 상상되시나요? 겉으로는 정말 괜찮아 보이는데 속으로는 너무 힘든 상태. 이걸 바로 고기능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이 고기능 불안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볼 여정을 한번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고기능 불안이 대체 뭔지 알아보고 어떤 신호들이 있는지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왜 이런 감정이 생기는지 그 숨겨진 이유를 들여다본 후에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다시 편안하게 되찾기 위한 5단계 방법까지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성공했지만 늘 불안한 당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기능 불안, 이게 정확히 뭘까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엔 정말 잘하고 있고 성공적으로 자기 삶을 꾸려나가는 것 같은데 정작 자기 내면에서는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하는 의심, 끊임없는 불안감, 그리고 실패하면 어떡하지 하는 깊은 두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상태를 말해요.
이 이미지를 보면 아, 정말 어떤 느낌인지 확 와닿으실 거예요. 겉보기엔 그냥 멀쩡한 카세트 테이프잖아요. 그런데 속을 보면 이렇게 필름이 복잡하게 다 엉켜있죠. 고기능 불안을 겪는 분들의 마음속이 딱 이런 모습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요. 혹시 나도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한번 같이 체크해 볼까요? 고기능 불안을 나타내는 구체적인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신호가 이렇게 7가지가 있는데요. 완벽주의, 그리고 파국화, 이건 최악을 상상하는 거예요. 또 타인의 비판에 대한 두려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예기 불안, 지나친 책임감, 또 과도한 성취 지향과 모든 걸 통제하려는 욕구까지. 와, 정말 많죠. 오늘은 이 중에서 특히 많은 분들이 어? 내 얘긴데? 하고 공감하실 만한 몇 가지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볼게요.
네, 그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완벽주의입니다. 가장 대표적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완벽주의가 그냥 난 기준이 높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면요. 혹시 내가 실패하면 사람들이 날 사랑해주지 않거나 존중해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는 아주 깊은 두려움이 숨어 있다는 거죠. 결국 나를 지키기 위한 일종의 방어막 같은 거예요.
자, 다음 신호는 파국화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자꾸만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는 경향을 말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직장에서 작은 실수를 하나 했는데 머릿속에서는 아, 어떡하지? 나 이제 잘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마음이 최악의 시나리오로 그냥 점프해버리는 거죠. 작은 걱정 하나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거의 재앙 수준으로 커지는 경험, 혹시 여러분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그렇다면 대체 왜 이렇게 불안한 생각과 행동들이 나타나는 걸까요? 이제 세 번째 이야기에서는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는 그림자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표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왼쪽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학습된 모습, 그러니까 겉모습이고요. 오른쪽은 그 뒤에 숨겨진 그림자 같은 모습이에요. 예를 들어 겉으로는 굉장히 체계적인 사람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고민이 너무 많아서 힘든 거죠. 또 엄청 부지런해 보이지만 사실은 늘 지쳐있는 성격일 수 있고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완벽주의나 자꾸 최악을 상상하는 행동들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이 숨겨진 그림자자의 목소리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라는 믿음, 그리고 그로 인한 두려움을 어떻게든 잠재워 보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과정인 거죠.
하지만 괜찮아요. 희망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이 불안의 그림자로부터 나 자신을 되찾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볼게요. 네 번째 이야기, 바로 나를 되찾는 5단계 여정입니다.
자, 치유를 위한 5단계 여정은 이렇게 진행돼요. 첫 번째는 먼저 내 행동 패턴을 발견하고 내 안에 숨겨진 모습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패턴의 의미를 이해하고 내 그림자와 마주하는 거죠. 세 번째 단계에서는 나 자신과 깊이 연결되면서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게 되고요. 네 번째는 나의 예민함을 나쁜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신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믿어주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나에게 정말 따뜻한 자비를 베푸는 연습을 하는 거죠.
아까 봤던 그 카세트 테이프 기억나시죠? 이번엔 엉켜있던 필름이 조금씩 풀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맞아요. 치유의 시작은 바로 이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 엉킨 실타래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차분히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이 5단계 여정을 차근차근 따라가다 보면요. 여러분은 먼저 내 불안의 뿌리가 뭔지 이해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두려움이나 나를 자책하는 마음을 다룰 수 있는 방법도 배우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 자신을 다시 믿게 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건강한 선을 긋는 법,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에게 진짜 친절해지는 법을 실천하게 될 겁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우리의 목표가 불안을 아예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불안과 나의 관계를 바꾸는 거죠. 불안을 더 이상 적이 아니라 나에게 무언가를 알려주러 온 신호로 받아들이고 그 목소리를 이해하면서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자, 이제 가면 뒤에 숨어있던 당신의 진짜 목소리를 찾아 떠날 준비 되셨을까요? 그 여정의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